핑크퐁. 핑크퐁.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난 최고 사냥꾼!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사냥을 시작해볼까? 날카로운 이빨, 강력한 턱, 누구도 도망갈 수 없어. 으아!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난 최고 사냥꾼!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사냥을 시작해볼까? 예리한 두 눈, 예민한 코, 누구도 숨을 수 없어. 으아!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폭군 도마뱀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12m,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앞발가락 2개.
티라노사우루스 렉스,
난 최고 사냥꾼!
티라노사우루스 렉스.
사냥을 시작해볼까? 힘찬 발걸음, 우렁찬 울음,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. 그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어.
공룡들은 모두 어디 갔을까? 우주로 떠났나? 북극에 숨었나? 운석이 날아와 지구.